추석을 며칠 앞둔 어느 날, 엄마가 한복을 사오셨어요.
우와, 내 한복이다. <laughs> 보들보들 매끈매끈. 볼에 한복을 비빌 때마다 엄마 살처럼 정말 부드러워.
빨강, 노랑, 파랑, 남색. 색이 참 화려하고 예쁘다.
추석날에 입는 새 옷을 추석빔이라고 한단다.
어서 추석 빔을 입고 어른들께 인사하고 싶어요.
추석빔을 입고 친척들과 재미있는 놀이도 할 거예요.
엄마, 정말 감사해요. 예쁘게 잘 입을게요.
현규와 누나가 즐거워하네요. 여러분도 한복을 선물 받거나 입어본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양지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가지 색깔을 얼기설기 엮는 백자기를 통해 추석 이불을 만들어서 호랑이에게 예쁜 이불을 선물해 줄 거예요. 준비물은 학습꾸러미에 있었던 활동지, 그리고 색종이, 풀, 가위입니다. 먼저 색깔의 조화를 생각하면서 서로 다른 색종이 두 장을 준비할게요. 선생님은 초록색 색종이와 노란색 색종이를 골랐습니다. 먼저 노란색 색종이를 접어보도록 할게요. 노란색 색종이를 자기가 하고 싶은 색깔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놓고 사각접기를 해볼게요. 같은 방향으로 두 번 더 반절 이렇게 접고 한 번 더 사각접기를 할게요. 접은 것을 다 편 다음에 다시 또 반대로 놓고 사각접기를 해볼게요. 끝을 잘 맞춰서 꾹꾹 눌러주면서 접어줘야지 예쁜 이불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종이가 벌어지는 쪽을 새끼손가락 너비만큼 올려 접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새끼손가락 너비만큼 올려서 접어봤습니다. 접은 것을 펴고 종이를 돌려가지고 세로 방향으로 접힌 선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볼게요. 위쪽에 가로로 접힌 선까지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위로 자르고요. 펼치면 이 아래는 붙어있고 가운데만 잘려진 이런 모습이 됩니다. 다른 한 장 색종이도 초록색 색종이가 바깥쪽으로 나오게 두고 반절 접어줘서 사각접기를 하고요. 한 번 더 반절 접어서 사각접기, 그리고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사각접기를 하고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접도록 할게요. 접은 것을 모두 편 다음에 선대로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잡아주고 잘 안 잘릴 수가 있으니까 잡아주면서 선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위질이 안 되는 친구들은 천천히 차근차근 선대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잡고 선대로. 자, 이렇게 잘라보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고 본격적인 백자기를 시작해 볼게요. 가운데 잘라준 노란색 종이를 이렇게 놓고 낱개로 잘라준 초록색 색종이를 끼울 거예요. 먼저 노란색 색종이가 위로 가게 잡고 초록색 색종이는 밑으로, 다시 노란색 종이가 아래로, 초록색 종이가 위로, 노란색 종이가 위로, 초록색 종이가 밑으로, 다시 노란색 종이가 위로, 초록색 종이가 밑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끼워주고 위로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위로 바짝 올려주세요. 다음에 두 번째 줄은 첫 번째 줄하고 반대로 노란색 종이가 밑으로 가게 하고, 그 다음 초록색 종이는 위로, 다시 노란색 종이가 위로, 노란, 초록색 종이가 아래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쭉 끼워주도록 하세요. 완성이 되고 위로 다시 바짝 올려주면 됩니다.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런 방법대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바짝 올려주고요. 네 번째도 세 번째하고는 반대로 해서 이렇게 얼기설기 엮어주면 됩니다. 끼워주세요. 우리 친구도 잘 안 되더라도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도 반대로 이렇게 끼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죠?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은 좀 틈이 좁아가지고 잘 안 끼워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옆으로 이렇게 살살살 보내주면서 끼워주면 됩니다. 자, 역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모두 다 끼워줬고요. 이제 끼워둔 색종이, 초록색 종이가 도망가지 않도록 풀로 붙여서 끝을 이렇게 풀로 붙여서 고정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고정시켜 줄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풀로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뒤로 접어서 뒤로 뒤집어서 뒷장도 이렇게 풀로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우리가 양면 색종이를 이용해서 뒤에도 예쁘게 색깔이 되었죠? 자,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예쁜 이불을 호랑이에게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호랑이에게 이불을 이렇게 풀칠을 해서 위아래를 이렇게 덮어주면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즐거웠나요? 여러분 덕분에 호랑이에게 예쁜 이불을 선물해줘서 호랑이가 꿀잠을 잘 수 있게 되었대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